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주식 읽어주는 여자 주식 누나입니다. 십이월 칠일 월요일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 해드릴게요. 코로나십구 사태 악화, 미중 갈등 우려, 브렉시트, 코로나 백신 및 경기 부양책 기대감 지속 등의 뉴욕 증시는 혼조세 마감됐습니다. 다우지수 마이너스 영 점 사구 퍼센트, 나스닥 플러스 영 점 사오 퍼센트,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영 점 일구 퍼센트로 마감했습니다. 장 시작 전 이유와 영국이 브렉시트 미래관계 협상 관련 이견이 좁혀지지 않고 있다는 보도가 나오며 파운드화가 급락하는 등 외환시장 변동성이 확대되었습니다. 이런 가운데 백신 효과로 상승하던 가치주들이 차익 실현 매물이 출회되면서 주식시장에 부담이 되었죠. 무엇보다 미국의 코로나십구 사태가 악화된 점이 증시의 부담으로 작용이 된, 되었는데요. 존스홉킨스대에 따르면 육 일 기준 미국의 일주일간 하루 평균 신규 코로나 환자가 십구만 육천이백삼십삼 명으로 이십만 명에 육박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코로나 사태가 시작된 뒤 하루 평균 신규 환자 수로는 가장 높은 수치였습니다. 이 같은 코로나십구 사태 악화 속에 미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캘리포니아주가 엄격한 자택 대피령을 다시 도입하기로 했으며 뉴욕주도 실내 식사 등 확산을 막기 위한 제약을 더 확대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어, 파우치 소장은 다가오는 성탄절 연휴가 추수감사절 기간보다 코로나십구를 더욱 확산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미국, 중국, 미중 갈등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점도 여전히 부담으로 작용이 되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행정부는 이날 홍콩 문제와 관련해 중국 관료 열네 명을 제재 명단에 올렸습니다. 반면 코로나십구 백신 기대감은 음, 여전히 지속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언론에 따르면 에프디에이는 이르면 이번 주에 화이자 코로나십구 예방 백신을 승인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백신 승인이 임박했지만 활동 제한으로 미국 경제가 타격을 받을 수 있다고 보는 시각도 나오고 있습니다만 코로나가 부각되면서 언택트주들이 다시 움직이며 이 나스닥은 결국 상승하는 계기로 작용했습니다. 영국은 십이월 팔일 서방 세계에서 처음으로 대규모 코로나 백신 접종에 돌입할 예정입니다. 기대감과 함께 안전성에 대한 논란이 있어 어느 정도 비율로 진행될지가 관건인 듯합니다. 미국 경기 부양책 기대감도 지속되는 모습이었는데요. 씨엔비씨에 따르면 미 하원은 정부 예산안을 오는 십팔 일까지 일주일 연장하는 법안을 표결할 예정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씨엔비씨는 의회가 예산안은 물론 코로나십구 부양책 협상을 위한 시간을 벌기 위해 임시 예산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분석했는데요. 초당파 의원들이 구천억 달러 규모 부양책이 이르면 이번 주 초 발의된 후 가결될 수 있다고 낙관하고 있습니다.
업종별로는 등락이 엇갈린 가운데 종목별로는 테슬라가 칠 점 일삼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오는 이십일일 에스앤피 오백 지수 일괄 편입을 앞두고 큰 폭으로 상승하면서 사상 최고치를 재차 경신했습니다. 모더나는 캐나다 정부가 모더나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추가로 주문했다는 소식에 사 점 오구 퍼센트 상승 마감했습니다. 애플은 인텔의 가장 빠른 칩을 능가하는 새로운 칩을 이천이십일 년에 출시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지자 상승 마감했습니다. 맥북 칩은 에이알엠 기술을 이용해 티에스엠씨가 위탁 생산한다고 발표해서 티에스엠씨도 이 점 오육 퍼센트 상승하고 마감을 했으나 인텔은 마이너스 삼 점 사삼 퍼센트 급락했습니다. 음, 오늘 한국 주식은 여-, 한국 주식장은 여전히 지수보다는 개별 종목에 주목해야 하는 장으로, 어, 봐야 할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럼 오늘 미국 증시 마감 브리핑은 여기까지 할게요. 영상 재미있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 댓글도 많이 부탁드립니다. 이상 주식 알려주는 여자 주식누나였습니다. 또 만나요.